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를 때 찬송 삼백사 장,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찬송합니다. 찬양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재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 쇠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구약 백팔십일 쪽에 나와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끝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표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나흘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열다섯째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 소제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십분의 이 에바를 여호와께 드려 화제로 삼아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전제로는 포도주 사분의 일 힌을 쓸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처소에서 십분의 이 에바로 만든 떡 두 개를 가져다가 흔들지니 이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서 구운 것이요 이는 첫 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며 너희는 또 이 떡과 함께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일곱 마리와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그 전제제물로 함께 여호와께 드려서 번제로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며 또 숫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드릴 것이며 제사장은 그 첫 이삭의 떡과 함께 그 두 마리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을 것이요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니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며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 땅의 곡물을 베일 때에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어떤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흔 아흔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너희는 성회로 모여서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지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라. 너희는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각 그날에 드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 제물 외에 또 너희의 모든 자원 제물 외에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니라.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제 레위기 이십삼 장 말씀입니다. 여러 가지 절기에 관한 규례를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앞에서 대부분 이미 언급된 바 있는 이 절기에 관한 규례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절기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러한 절기는 하나님의 임재를 또 재확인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로 지켜 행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오늘 내용을 좀 구분해 보면요. 첫 번째로 안식일에 대한 규례가 삼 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또 사 절에서 팔 절까지는 유월절, 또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곡식의 첫 수확을 감사하는 초실절, 그리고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밀의 첫 수확을 바치는 오순절 말씀하고 있고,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는 나팔절과 속죄일, 그리고 마지막 삼십삼 절에서 끝절까지는 한 해 수확을 결산하고 하나님께 감사로 드리는 초막절에 관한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절기, 그죠? 어, 벌써 대여섯 개가 되는데 이러한 절기를 지키다 보면 일 년이 다 가겠죠? 네, 마찬가지로 우리도 어때요? 일 년 열두 달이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여러 가지 예배와 또 절기들이 있는데 그것을 지키다 보면 내 일 년이 그냥 훅 가더라고요. 그죠? 벌써 일월 달이 거의 다 갔죠? 마찬가지로 또 이월 달 또 새학기 시작하고 또 삼월 달 또 새로운 또 모델이 시작되고, 네, 사월 달 또 고난주간 부활절 지내고 오월 달 가정의 달, 칠월 달 맥추절, 네, 팔월 달 여름 행사, 구월 달 이렇게 쭉 가다가 보면 연말 성탄절, 그죠? 이렇게 일 년의 모든 절기와 행사들을 하다 보면 일 년이 금방금방 가는데 그 모든 것들을 왜 주셨느냐 봤더니 여호와께 감사하고 또 여호와의 임재, 하나님의 임재를 늘 생각하고 기억하라 라는 말씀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대로 지켜야 될 영원, 어, 중요한 절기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앞에서 대부분 언급해 주신 말씀들인데요. 특히 이제 다만 이 본장에서는 바벨론 포로 시대에 제정된 부림절을 제외한 구약 시대 이스라엘에서 지켜진 공식적인 절기들이고 그것을 종합적으로 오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에 모여 성회로 삼는 삼 대 절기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우리의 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안식일에 대한 명령과 규례라는 것이죠. 여호와의 절기, 안식일은 이스라엘이 지켜온 가장 최초의 절기이고 가장 오래된 절기입니다. 그것은 아담 때부터 지켜온 하나님의 절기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창조, 천지를 창조하시고 며칠째? 제칠 일째 안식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이날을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거룩하고 거룩하게 성별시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엿새 동안은 열심히 뭐 해야 될까요? 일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열심히 일한 다음에 뭐해요? 칠 일째 된 날 안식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엿새 동안은 뭐 하라고요? 열심히 일해라 라고 말하고 제칠 일에는 안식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면서 창조하신 여러 가지 이제 언약의 말씀 중에 뭐, 뭐가 있냐면 노동이 있습니다. 그죠? 노동, 열심히 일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결혼. 그죠? 남녀가 결혼해서 믿음의 가정을 세워라. 세 번째는요, 안식해라. 그죠? 요 세 가지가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담, 아담과 하와 때부터 말씀하신 그 명령들이고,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들이라는 것이죠. 특히 이 노동의 신성한 가치를 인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노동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처음에는 좋죠. 그죠? 쉬니까. 근데요, 하루 이틀, 일 년 삼백육십 일 쉬다고, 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무료하고요, 아, 우울증에 걸립니다. 그죠? 어, 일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멍 때리고 있으면 어때요? 어, 정신건강에 좋지 않아요. 그러나 어때요? 우리가 일하면서 모든 걸 다 잊어버리죠. 왜요? 일에 집중하기 때문에. 이 일을 또 어떻게 하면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일까 하면서 계속 그 일을 집중하다 보면 예, 몸이 낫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또 경제적으로 도움을 얻기도 하고 또 사람들 관계에 있어서 만나기도 하고, 이런 노동의 가치를 하나님께서는 아시고 너희가 엿새 동안은 뭐하라? 열심히 일하라. 그죠? 우리도 열심히 일하죠? 열심히 일하고 몇째 날? 일곱째 날 안식일, 여호와의 절기이니 이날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노동이 있어야 안식이 참된 의미와 기쁨을 누릴 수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또 안식이 있어야, 아, 이제 또 쉬었으니까 어때요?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렸으니까 또 뭐예요? 엿새 동안 또 열심히 일해야지. 그렇게 말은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일날 어때요? 주님 안에서 왔을 때 진정한 안식과 기쁨과 평안을 누리고 다시 또 이렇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심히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인 줄로 믿습니다. 이 안식일 제도는 사람이 만드는 게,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에 구별해서 제정해 주신 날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드시 안식일을 지켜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은 단순히 휴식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요. 이렇게 물론 쉬는 것도 있지만 이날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창조와 축복, 또 그리스도에 관한 구속의 은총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거룩한 성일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날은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일들을 또 거룩한 시간으로 잘 바꿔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두 번째는 이제 유월절과 또 무교절, 초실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로 고생받던, 고통받던 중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날이죠. 그날을 기념하는 중요한 절기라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종종 보면 어때요? 나는 너희를 구원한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죠? 말씀하고 있고, 여러분이 레위기를 보면서 특이한 점을 하나 발견하실 수 있는데 뭐냐면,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말씀하시되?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그, 그러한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오는 거 혹시 보셨습니까? 오늘 본문에도 그게 많이 반복되어 있는데요. 계속 레위기를 보면서 첫 번째 말씀 시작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되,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꾸준하게 이러한 말씀들을 계속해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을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땅에서 죄와 사망에 있던 땅에서 건져내신 누구를? 여호와를 기억하고 감사라는 말씀을 늘 하신다는 것이에요. 유월절도 마찬가지죠. 너희가 애굽에서 종되었던 곳에서 너희의 부르짖음과 너희의 탄식의 소리를 듣고 내가 너희를 구원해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구원자의 하나님, 너희의 창조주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어떻게 해라? 기억해라, 감사해라 라고 말씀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여호와의 영광을 위한 유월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맞을 때마다 고통과 압박의 세월을 세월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한다는 것이고, 또 그 모든 그 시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라는 감사의 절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무교절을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니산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한 주간 동안 지켜야 될 절기였습니다. 어, 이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당시에 속히 떠나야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부풀지 않은 반죽의 떡을 먹었던 사건을 기념하여 축제로 보내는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유월절과 관련이 있죠. 이 절기들은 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켜야 될 규례지만 어때요? 나중에 추후에 후손들에게 너희들이 기억을 못하지만 너희들이 못 봤지만 무엇을 기억해라? 조상 때부터 하나님께서 너희 할아버지, 할아버지, 부모님들을 어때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땅에서 구원하신 날이야. 그리고 급하게 나오면서 먹을 걸 취하지 못했는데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서 먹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누구를 기억해라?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버, 하나님, 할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너희들의 하나님이 곧 구원의 하나님이란 것을 기억하고 후손에게 신앙과 믿음을 계승하도록 일부러 제정하신 절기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죠. 우리도, 우리도 구원받아서 기쁘지만 누구에게까지? 그 영향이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에게까지 계속해서 계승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오늘날 이 신앙의 계승과 믿음의 계승이 잘 이루어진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잘 안 된다고 보십니까? 네, 반반이겠죠. 믿음의 가정들은 그래도 어찌됐건 아이들을 믿음과 신앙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런 게 전혀 없죠. 그러니까 감사할 줄도 모르고 자기 자신이 최고인 줄 알고 살아가는 이 시대가 안타까운 시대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가정을 살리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다. 부모와 할아버지가 그렇게 신앙생활하고 지켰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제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후손들에게 알려주고 가르쳐야 될 이런 절기를 지켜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초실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이 초실절의 절기는요, 무교절 기간 중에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 실시가 되었습니다. 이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확한 보리의 첫 단을 제사장에 드려서 요제를 바치고 아울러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드렸습니다. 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는 그 누구도 이 보리 수확의 열매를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이 초실절의 대표의 원리로 적용시켜서 그리스도의 부활이 모든 성도들의 부활을 보증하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된다라는 것을 규정을 했습니다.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사십 년 동안 생활했죠?
광야에서, 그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렇게 유리, 유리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이제는 어디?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농사를 짓고 처음으로 수확을 드린 거, 그죠? 하나님께서 드디어 방황한 것을 끝나게 하시고 이제 정착해서 땅을 차지하면서 그 안에서 열심히 노동해서 그 열매를 얻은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그렇게 절기를 지켰던 초실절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순절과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이 있다는 것이죠. 오순절, 우리가 잘 알듯이 맥추절하고 같습니다. 맥추절인 이 오순절은 무교절과 또 수장절과 함께 지키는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였다라는 것이죠. 풍성한 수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동시에 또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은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켰다라는 것이고요. 또 성령 강림 이후에 또 추수감사제에서 이 성령 강림제로 또 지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나팔절과 속죄일은요, 칠월 일일에 나팔이 울려 퍼지고 나팔절이 시작되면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디로 모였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성회로 모였다라는 것이에요. 성회로 모인 사람들은 그 자신들의 생업을 다 중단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승리의 나팔을 불러 이렇게 즐거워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있다는 것이고요. 속죄일에는 노동을 하지 않고 스스로 자신을 괴롭게 한대요. 속죄일은 뭐예요? 스스로 자신을 괴롭게 해서 속죄를 하는데 그 방법이 뭐였을까요? 금식, 그죠? 금식했어요. 그래서 아, 이런 고통에서 이런 노동을 하지 않고 속죄를 통해서 금식하면서 누구를 기억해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귀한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지키는 절기. 그리고 마지막 초막절도 말씀하는데요. 칠월 십오일 즉 어, 팔레스타인의 추수를 마친 시기에 초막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어, 초막절에는 칠 일간 빠짐없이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요. 칠 일 동안 초막을 짓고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초막에 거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했던 그때를 초막에 거하신 것을 기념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많이 절기가 어디하고 많이 연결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출애굽에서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그 모든 여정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 것이 오늘날까지도 이러한 의미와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좀 정리하겠는데요. 이러한 절기들의 의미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결국에는 하나겠죠. 하나. 하나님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동체, 언약의 관계에 있는 공동체고 또 하나가 된다. 너희는 따로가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공동체가 하나인 것을 말씀하고 결국에는 너희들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어떤 것을 받아요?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징계와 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실 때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라고 하신 절기들을 보면서 오늘날 성도들의 신앙과 삶을 한번 뒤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신앙의 정체기, 또 많은 사람들의 신앙의 어떤 이렇게 방황기를 거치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보호하신 것을 어떻게 해요? 점점 망각하거나 잃어버릴 때에 그러한 어려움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에 감사하면, 하나님이 나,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의식하고 살아간다면 예, 함부로 살지 않겠죠. 말도 행동도 생각도 늘 하나님 안에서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는데 그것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짜증내거나 이런 사람들 보면 뭐가, 뭐가 부재예요? 예, 하나님의 은혜가 점점점 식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요, 네, 얼굴이 빛이 나고요, 늘 입술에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고요, 네, 자기 것을 아끼지 아니하고 막 드리고요, 이런 것이 나타나요. 네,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작은 것 하나라도 감사하면요, 그 은혜에 더 큰 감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키는 것은 결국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감사함으로 늘 하나님과 동행하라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러한 절기들뿐만 아니라 늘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더 자랑하시는 우리 큰빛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될 여러 가지 절기들과 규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